리플 보유자분들 금일 제가 시크릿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지만 정보를 가져갈 수 있는데요. 빠르게 돈이 되는 투자 정보에 대해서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월 이십삼일 날 에스이씨 비공개 회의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열리는 회의는요, 게리 겐슬러 전 의장이 사임 후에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진 공화당 소속의 마크 우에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우에다 위원이 임시의장으로 취임 후 처음 열리는 자리인데요. 결국 게리 겐슬러 이후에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진 새로운 임시 리더 하에 열리는 비공식 회의다라는 거죠. 어, 워싱턴 디씨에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어, 법률 고문, 기록비서 일부 직원만 참석을 하는 회의라고 하네요. 이번 회의 주요 안건으로는 소송 해결, 소송 해결, 그리고 행정 절차에 대한 합의에 대한 부분이 논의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회의로 인해서 특별한 발표는 없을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번 비공식 회의의 가장 핵심은 이 마크 우에다입니다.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진, 기존의 게리 겐슬러와 전혀 다른 성향을 가진 친암호화폐 성향의 리더가 처음 개최하는 회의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소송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분명히 거기에 엑스알피, 엑스알피와 에스이씨 항소권에 대해서도 얘기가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아무래도 새로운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와 리플의 협력이 강화가 되면서 엑스알피 레저의 수익이 사백 배가 기대가 된다고 하는데요. 리플의 전직 임원 오스틴 킹이 엑스알피 레저의 수익을 사백 배 확대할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엑스알피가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자리 잡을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플은 트럼프와 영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억 달러 이상의 후원금을 제공을 했습니다. 이거는 코인베이스와 크라켄보다 오백 퍼센트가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리플의 목표는요, 규제의 명확성을 확보하는 거예요. 전통 금융과 기존의 금융이죠. 전통 금융과 통합을 해서 글로벌 정산 네트워크로 성장하려고 하는 건데, 그동안의 스위프트 시스템과 리플의 기술력을 화합을 해서 그 이상의 새로운 네트워크 성장을 이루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리플은 전 세계의 규제를 준수를 통해서 금융 혁신을 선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미국으로 시작이 됨으로써 트럼프를 발판 삼아 전 세계로 뻗어가려고 하는 게 바로 리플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미래는 리플이다. 아까 방금 말씀드렸죠. 그죠? 전 세계 네트워크 이상의 혁신을 보여주기 위한 리플. 엑스알피가 글로벌 금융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일단 리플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뭔가요? 바로 속도죠. 속도. 거래 속도. 그리고 수수료. 그죠? 수수료의 저렴한 부분이 리플의 강점이고, 이걸로 인해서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산하려고 하는 겁니다. 기존의 스위프트 시스템을 삭제하고 리플을 올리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뭘로? 알엘유에스디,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겠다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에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한번 들어보세요. 엑스알피는 은행 및 금융 네트워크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서 국경 간의 거래를 유용성을 강화시킬 겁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 있죠? 블록체인 기술. 블록체인 기술을 환경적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엑스알피는 에너지, 에너지 소모가 적은 합의 프로토콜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엑스알피는 분산금융인 뭐죠? 디파이로 전환을 촉진하면서 개인 기업과의 금융 자율성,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 자율성이 제공이 돼야 돼요. 또 여러 가지 강점들이 있어요. 뭐 환경적인 부분에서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탄소 배출을 줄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그게 리플에 대해서 엄청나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아닙니다. 하나의 옵션인 것 뿐인 거죠. 결국 이 리플은 국제 간의 송금을 위한 환경 개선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모든 포커스가 다 거기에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게 이번 비밀 회의에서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최소한으로 종결하는 부분으로 방향이 잡히면 리플 레저의 목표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전 세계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결국 리플의 생태계 확장으로 진화가 됩니다. 진화. 이 진화가 된다는 거는 엑스알피의 가격에 상당한 영향력을 준다입니다. 현재 영향력을 가장 주고 있는 거는 바로 소송 문제인데, 이 소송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다음으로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이 엑스알피 생태계 확장에 대한 진화 부분이 엑스알피 시세에 영향을 이제 두 번째로 준다 이겁니다. 뭐 생각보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내일 새벽이죠. 이십사일. 이십사일 날 이 비공개 회의가 진행이 될 거고, 하지만 이 비공개 회의로 인해서 새로운 뭐 특별한 발표는 보여주지 않을 것이에요. 단지 에스이씨에 대한 방향성이 새롭게 계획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진짜 리더가 들어올 때 잘 맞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반을 어느 정도 닦아놓을 거라고 봅니다. 결국 엑스알피는 현재 트럼프 행정부로 인해서 굉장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미래는 밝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리플 차트를 볼게요. 확대를 해서 오늘 잘 보세요. 이거 좀, 좀 더 확대할게요. 어차피 얘기할 부분이 이거밖에 없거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리플 하락할 겁니다. 조정 나온다고요. 조정. 근데 그게 기간 조정이 아니라 가격 조정 나올 겁니다. 기억하세요. 가격 조정입니다. 자, 왜? 쌍봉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 쌍봉이 만들어지고 있는 부분에서 잘 들으세요. 요 구간 이탈하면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근데 여기서 이탈을 하지 않으면 반등이 나올 거예요. 지금 오늘, 특히 오늘 이 음봉 있잖아요. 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이걸 이탈을 하면은 쌍봉으로 head and shoulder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럼 영향 확실히 주고 지지하고, 아니죠. 영향 확실히 주고 이탈하고 다시 반등해서 지지하고 올라옵니다. 그러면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혹시 최근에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딱 한마디 말씀드릴게요. 겁먹지 마세요. 절대 겁먹지 마세요. 내려오면은 기회입니다. 기회. 어차피 리플 보유자분들은 생각보다 매수가가 낮아요. 기존 보유자님들은. 그런데 최근에 들어온 분들이 문제인데 절대로 겁먹지 마세요. 이탈 안 합니다. 이 박스권 이탈 절대 못해요. 그러니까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제가 분명히 어제도 이거 한 방에 돌파 못하고 조정 받고 내려도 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갔어야 되는데 못 갔잖아요. 그럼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려 세울 거니까 시간은 대략 한 달 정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절대로 겁먹지 말고 기회라고 생각하고 추가 매수를 진행하려고 하면 되는데, 추가 매수도 천천히 하세요. 급할 거 하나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유를 갖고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박스권, 작은 박스권이냐 큰 박스권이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아시겠죠? 절대 겁먹지 마시고 유지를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정권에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즉 새로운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 즉 돈이 벌리는 투자겠죠. 지금 이거에 대해서 바로 시작을 할 겁니다. 혹시 최근에 음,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니면은 손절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진짜로 최근에 이제 갈 거다 했는데 안 갔잖아요. 시장이 지지부진해서 손절하신 분도 있는데, 자, 지금부터 얘기하는 거는 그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상당히 주-, 임팩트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집중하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초 알트코인 강세장이 온다는 거 알고 있으셨나요? 물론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그런데 현재 시장의 상승 이후 조정을 받은 이 시점, 바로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리고 이 실물자산 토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을 전환해서 실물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 이게 지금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분산원장을 활용해서 다양한 실물자산의 권리 이전을 용이하게 하는데 의미가 있거든요. 기존의 증권 방식하고 전혀 달라요. on-chain상으로 실물자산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디파이, 탈중앙 금융을 이용해서 기초자산을 활용하고 기존의 금융과 디파이와의 접점을 늘려서 알더블유에이 확장성을 키우는 부분인데요. 알더블유에이 주요 참여자는 가상자산 업계거나 대형 자산 운용사거나 또는 헤지펀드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알더블유에이는 웹쓰리하고 디파이하고 연계가 됩니다. 실물자산 토큰은 다양한 자산의 조각을 통해서, 즉 이렇게 볼게요. 실물자산이 이렇게 있어요. 고가의 자산, 이거를 블록화 시켜버립니다. 즉 조각화, 쪼개는 거죠. 이 쪼갬을 바로 토큰화 시킵니다. 그리고서는 이 조각 투자를 진행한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 고가의 물건을 토큰화해서 조각 투자를 하게 되면 가장 증가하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참여자들의 증가입니다. 무슨 참여자일까요? 바로 투자자. 그죠? 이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늘리게 되면요, 다양한 고가의 상품 또는 칩, 그죠? 또는 고미술품, 더 나아가서 대규모 땅까지도 가능해진다는 거죠. 즉 가치가 있는 거를 토큰화시켜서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그런데 이게 디파이와 연결이 되다 보니까 투명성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즉 사기를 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 보세요. 디파이 프로젝트 누가 지원합니까? 바로 트럼프가 지원해요. 자, 방금 앞서 제가 뭐라고 했죠? 알더블유에이, 웹쓰리와 디파이를 지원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만큼 디파이와 웹쓰리, 알더블유에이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걸 누가 지원해? 바로 트럼프가 지원합니다. 트럼프 누구죠? 바로 이천이십오 년 미국 대통령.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가상자산 시장 키워드, 바로 핫 키워드겠죠. 트럼프, 스테이블 코인, 거기에 뭐가 있어요? 알더블유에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그만큼 알더블유에이의 상승이 두각이 될 것이다, 전망이 긍정적일 것이다 라는 시장 보고가 나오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거기에 트럼프도 같이 교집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알더블유에이 시장 규모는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팔십사억 달러에서 백삼십오억 달러로 육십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단 한 해 만에. 자, 그리고 전통 금융기관이 퍼블릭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죠. 이거를 진행할 거라고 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 기존 은행들이 알더블유에이 상품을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디파이의 협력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디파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 안정성과 투명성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조건 디파이 생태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이 알더블유에이 성장의 원년이 될 것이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에 엄청난 성장을 거둘 것이라는 거를 배경 그리고 기업 연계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칠십삼조 원까지 키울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칠십삼조, 엄청난 규모입니다. 자, 오백억 달러. 이 미국 증권형 토큰 시장이 오백억 달러까지 성장을 할 거라고 하는데요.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했죠. 앞으로 이 미국 시장에서는 아니죠. 그냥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알더블유에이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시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누구나 고가의 상품을 투자를 해서 그걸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희귀한 소장품이라든지 고미술품, 비싼 뭐 심지어 모나리자 같은 그 그림들도 투자를 하고 싶지만 그만큼의 큰 자산이 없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모나리자는 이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그림이 아니죠. 하지만 그러한 고미술품에 대한 투자도 이 토큰화를 거친다면은 우리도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알더블유에 엄청난 기업이 뛰어들었어요. 바로 블랙록이 뛰어들었어요. 이 블랙록이 뛰어든과 동시에 엄청난 이슈몰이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블랙록이 누군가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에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경 원이 넘는 자산을 운영하는 바로 투자 운용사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 자산 운용사라고 보시면 돼요. 블랙록이 움직이면, 블랙록이 투자를 하면 가격이 오릅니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그런데 최근 블랙록의 행보가 재미가 있어요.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넷 제로 이니셔티브를 탈퇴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금융사들이 줄줄이 바이든 정책을 도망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바로 탄소 중립 이니셔티브입니다. 탄소 중립 누구 정책이었죠? 바로 바이든의 정책. 바이든은 저물고 트럼프가 새롭게 취임을 하면서 블랙록도 트럼프와 코드를 맞추기를 하는 가시적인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그럼으로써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넷 제로 탄소 중립 자산운용사 이니셔티브를 탈퇴한다고 밝혔다. 블랙록도 그만큼 트럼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왜겠습니까? 트럼프의 당선 효과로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백억 불이 유입이 됐어요. 그런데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가장 최고 운용자금을 갖고 있는 게 바로 블랙록입니다. 블랙록은 트럼프로 인해서 엄청난 수익을 거뒀어요. 그런데 트럼프를 버릴 수 있을까요? 블랙록 입장에서 트럼프는 엄청난 블루칩인 거예요. 여러분들, 블루칩이 뭐예요? 수익성과 성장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게 블루칩인데 그게 블랙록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블루칩인 겁니다. 자, 블랙록이 이 알더블유에이 국채펀드로 비들을 파생상품 거래 담보로 활용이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 비들 있죠? 비들. 이게 바로 블랙록이 만든 펀드입니다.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펀드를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엄청난 수익을 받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비들을 통한 트럼프 효과를 한번 가져오고 싶은 거죠. 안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블랙록 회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러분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샀다 하면 트럼프 일가 가상화폐 큰 손으로 부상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익숙한 단어가 나오죠. 디파이, 바로 디파이 프로젝트. 이들이 디파이 프로젝트에 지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트럼프 일가가 가상화폐 큰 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들이 알트코인의 불장을 주도할 것이에요. 이들 트럼프 가가 만든 회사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가상화폐 투자회사. 그런데 그 대표에는 도널드 트럼프가 있겠죠. 자, 비들. 블랙록이 비들 자산운용에 급증시키면서 어떠한 기업이 이 비들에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일억 칠천삼백칠십구만 달러의 자금을 비들에 투자하면서 비들 최대 투자자로 거듭이 납니다. 누굴까요? 트럼프가. 이들도 알더블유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 네 개 코인이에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지갑 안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찾아냈습니다. 참고로 업비트에도 저 네 가지 모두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죠? 트럼프 그리고 블랙록이 투자한 이 코인을 여러분들 손쉽게 투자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첫 번째 코인이고요. 이게 두 번째 코인이고 이게 세 번째 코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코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네 가지 코인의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네 가지 코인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매집 흔적, 고래들의 엄청난 매집 흔적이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결국 매집 뒤에 폭발이 일어나고 수렴 뒤에 확산이 일어나듯이 곧 이천이십오 년에 블랙록, 트럼프 이들로 인해서 대규모 폭발이 일어날 알더블유에이 코인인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팔육칠사 칠일사사, 공일공 팔육칠사 칠일사사로 저한테요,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큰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이 핫트렌드 키워드가 갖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종목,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육칠사 칠일사사로 저한테 숫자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저한테 신청하셔서 이 네 개의 코인 모든 정보를 다 받아가시면 됩니다. 무조건 무료로 진행하니까 부담 없이 빠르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꼭 대박 나셔야 됩니다.